근데 그 조건이 갖춰지면 굳이 떠날 이유가 없고 돌아올 텐데요. 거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결국은 농, 농촌에 대한 지원 방식을 조금씩 바꾸는 게 필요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하고, 그중에 핵심이 에, 결국 농촌 기본소득 또는 농민수당 또는 농가수당 이런 것들을 확대하는 겁니다. 확대하는 건데 지금은 너무 작아요. 일 인당, 일 인당 한 이삼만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삼만 원 수준이니까 이걸 좀 증액을 좀 할 필요가 있고,
대통령이 되시면 더 많이 해주실 건가요?
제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기본소득 도입인데, 그 중에 제일 먼저 해야 될 때가 청년, 아동, 노인, 에, 여성은 아니고 여성이 자꾸 너무 끄고, 그러니까 농촌, 예술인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투자 대비 효율이 큰 것을 골라서 먼저 하는 거죠. 그런 걸 하는 게 좋고요. 어, 강진이 십만에서 삼만으로 줄었는데 계속 줄고 있겠죠?
그러죠. 저 연 천 명 정도 이렇게.
그럼 지금 그나마 더 빠져나가요.
그러죠. 그렇지만 앞으로 한 삼십 년 후면은 거의 없다고 보는데 그럴 수는 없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돌아오는 농촌을 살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 또 국가는 또 농촌을 미래를 놓고 본다면은 가족으로 보면 정원이지 않습니까? 정원이 없는 것은 삭막함이 또 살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기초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전남 농도는 탄소 중립 선언하고 있던 이런 농업이기 때문에 네, 도지사님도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유기농 우리 농촌이 그 살려고 보면은 그쪽에 친환경 쪽으로 가야 되고 전 국민이 친환경 농산물을 접하고 해야만이 국민 보건 위생도 좋아질 것이고 건강 상태도 좋아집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방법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농산물 수입을 좀 줄이면 이제 농촌에 대한 의존도가 좀 올라갈 거고, 농촌을 없애버리자, 사다 먹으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없앨 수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농촌의 공익적 기능이 중요한데 여성이 또 문제가 발생한다 반드시 이 전략산업을 보호해야 되죠. 저는 농촌이 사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정말 중요한 게 이게 전략이죠. 하나는 여러분들이 농, 농가, 농민수당, 사실 농가단위 수당인데, 이제 농민수당이 너무 소액이고 효용성도 사실 높기 때문에 이걸 증액해서 농촌 기본소득 형태를 확대하는 게 일단 필요할 거고요.
예, 예.
그 농민수당
예.
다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
그 질문을 하실 줄 알았습니다. 국민을 그, 물론 이제 촬영을
그리고 삼천 원도 주고 그러지만 실제 우리가 유럽을 따라가자는 얘기가 아니라 유럽의 경우에는 실제 농민, 우리 농민 소득 지원, 농민 소득 지원, 기본소득 차원에서 직접 지불금의 형태로 지불되는 게 농정 예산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실제 우리나라는 십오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통계에 보면은 그래요. 실제 우리나라 인구에서 오천을 잡으면 농어민 인구, 농민 인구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백삼십만 명이라고 하는데 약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예산이 이번에 저는 월 십만 원을 해도 이 점 칠 조밖에 안 됩니다. 농정 예산의 영 점 삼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아니, 전체 예산에. 네, 그 정도를 가지고 무슨 무슨 합니다. 매월 십만 원이면 백이십이에요. 예를 들어서 삼십을 준다 한들 법안에도 올라가 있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매월 삼십을 준다 한들 우리, 어, 총 예산의 약 삼 퍼센트
자, 그 말고 월 십만 원 정도면은 되겠다는 거예요?
최소한으로 최소 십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laughs> 딴, 아, 딴, 딴 분 얘기. 자, 딴 분 하면 얘기. 아니, 우리가 이건 종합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게 돈이 남는 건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를 조-, 조정해서 그걸 어쨌든 해야 되는데 그거는 농업 예산을 조정할 수도 있고 다른 예산을 조정해서 추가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다 고려해서 뭐, 자기 욕심으로 한 달에 천만 원씩 받으면 제일 좋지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 이 모든 문제를 종합 고려했을 때 이 정도만 적정하고 가능하겠다. 이게 어느 정도인가?
어, 많이 주면 좋긴 한데요. 한 오십만 원 정도 주시죠. 아, 너무 과해요.
너무 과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
최소 십만 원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